120km를 정말 레슨을 받으면 내가 던질 수 있는지. 이제 뭐 하면 돼요, 코치님?
저희 tubing 기본적인 거 이제 몸 풀기 전에 가볍게 tubing 운동을 할 겁니다. 자, 처음에 몸 풀기 전에 자, 가볍게 자, 15개씩 네 하고
이제 먼저 보여주세요. 네. 15개씩. 잠깐만, 15개씩인데 왜 지금 5개뿐이 안 해요? 이거 숨이 차네?
카메라 울렁증 있어서 <laughs>
난 선생이고 넌 제자야. 네가 어쩌다 나이를 먹.
날개뼈를 쪼아주시면서 쭉 당겨 오면서 그 다음에 팔꿈치를 네, 그렇죠.
응? 아.
그러고 앞으로 네.
아, 팔 아파.
자, 그러고 이제 가볍게 조깅으로 네, 왔다 갔다.
네, 아, 저기. 같이 해볼까요?
난 선생이고 넌 제자야.
네, 왕복 <laughs> 10번 정도.
아, 10번 정도?
네. 자, 그 다음에 팔 돌려주면서 자, 옆으로, 옆으로, 자, 옆으로.
옆으로.
네, 그렇죠. 네, 둘, 셋, 넷, 둘, 넷.
둘, 넷, 둘, 셋, 넷. 하나, 둘,
그렇죠. 네.
내 나이 힘들어. 근데 코치님, 이게 나이에 따라 좀 개수를 줄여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유.
내 나이들은 내가 볼 때 몸 풀다가 집에 가겠어.
네. 가까운 데서부터 기본적인 거.
와, 근데 확실히 몸을 풀고 나니까 캐치볼이 부담이 없네요. 확실히 어깨에. 네, 부담이 없어요.
오, 나이스 볼. 오, 되게 좋으세요. 공 던지는 게 되게 부드러우세요.
아, 좋아요? 아, 그래요?
가르쳐 드릴 게 없는데요.
저는 오늘 여기 마지막입니다. 네. 저는 코치님이 인정을 받았습니다.
던질 때 상체로만 던지는 게 보여요.
네. 맞아요.
상체로만 던지는 게 아니라 먼저 하체가 중심이 잘 받아줘야 상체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딱 중심이 5대5로 맞춰주시고 왼팔이 닫혀있는 상태에서 앞으로 빵 던져주셔야.
오케이. 아.
자, 들었을 때 머리가 이렇게 쏠리면, 앞으로 쏠리면 안 돼요. 고개를 고정을 시켜놔야 돼요.
고정을.
그리고 리듬을 타주셔야 돼요.
리듬?
네, 그렇죠. 처음에 다리 들 때가 하나입니다. 하나.
네, 하나.
하나. 자, 내릴 때 둘.
둘.
자, 그 다음에 셋 밀어주세요. 그렇죠. 뒤져준 상태에서 팔도 빼주시겠죠? 좀만 다리 줄여줄게요.
네.
자, 그 다음에 넷에 한 번에 빵 던져보세요.
넷.
그렇죠. 자, 이거를 연결해서 던져볼게요.
네.
오케이. 둘. 오케이. 그렇죠. 다시. 오케이. 오.
박자 맞아요?
오, 좋은데요?
좋았죠, 이번에.
네, 좋습니다.
내가 던지면서 알겠어.
금방 120 금방 나올 것 같은데요?
요번에는 제가 던지면서 이 바란스라는 걸 느꼈습니다, 요번에. 와, 이런 바란스구나, 박자가.
오, 120 금방 나올 것 같은데요?
진짜로요?
네. 둘, 셋. 오케이. 자, 던지고 났을 때 쓰지 마세요.
네. 그럼 어떻게 해요?
쓰지 말고 최대한 끝까지 공을 최대한 끝까지 빵 던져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던지고 서버리시니까 공이 더 힘이 없어요. 최대한 끝까지 빵 던져주셔야 더 힘이 실릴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자, 하나, 둘, 오케이. 그렇죠.
Upgrade complete.
높게 팡 차주세요. 네, 그렇죠. 힘을 빵 차주셔야 돼요.
힘있게.
8승 6패.
이렇게가 아니라 복근에 힘을 주시면서 자, 무릎만 빵 차주시는 거예요. 오케이.
Upgrade complete.
그렇죠. 근데 디딜 때까지 왼팔이 이렇게 빠져 있으면 안 돼요.
오케이.
디딜 때까지 힘을 딱 잡아주셔야 더 힘있게 던질 수 있어요. 오케이. 오, 좋아요. 오케이. 오, 좋아요.
Upgrade complete.
자, 공 한 번만 잡아보실까요? 공 어떻게 잡는지 한번 볼게요. 자, 대부분 사회인분들이 공을 잡았을 때 손을 모아주시는 경향이 많아요.
네. 네. 응.
자, 여기서 살짝만 벌리시고, 자, 그 다음에 공을 잡았을 때 공이 이렇게 빠지시면 안 돼요.
그렇죠. 응.
이렇게. 공을 빠지시면 안 돼요.
오케이.
공 안 빠지게끔 저를 빼보세요. <laughs> 자, 다시. 자, 다시 공을 잡았을 때 안 빠지게끔, 네, 그렇죠. 안 빠지게끔 딱 잡아주세요. 자, 그리고 공 던질 때 손가락으로 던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하이파이브를 한다는 느낌으로 던져보세요. 하이파이브 하는.
오케이. 괜찮아요.
아, 이번에 괜찮아.
오, 네, 괜찮아요. 지금 좋아요.
어깨가 아프지도 않고 팔이 아프지도 않고 공은 힘있게 나가고 채지고.
네.
아, 이게 가끔 이렇게 돼서 문제네.
들고, 오케이, 그렇죠. 들고, 오케이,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뒷다리를 쓰지 말고 최대한 뒷다리를 안 끓게끔 딱 잡아보세요, 한번. 여기 엄지 발가락을 바닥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천천히. 자, 그렇죠. 오케이. 자, 스톱. 자, 여기서 스톱. 자, 여기서 어깨가 이렇게 들어가지 말고 허리를 딱 세워보세요. 그렇죠. 여기서 닫아 놓은 상태에서 이런 느낌으로 허리를 딱. 자, 다시, 다시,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 다시, 다시.
이런 느낌?
아, 다시, 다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다시. 자, 아, 네, 다시 한번.
나 이렇게 멈춰요?
숙이지 마세요. 네, 숙이지 마세요.
아, 숙이지 말라고.
네, 숙이지 마세요.
아,
그렇죠. 오케이. 괜찮아요. 자, 뒷다리는 좀 더 고정을 시켜주세요. 뒷다리.
더 고정, 더 고정.
네. 오케이. 그렇죠. <laughs>
아, 이게 쉬운 게 아니네, 투수가.
쉬운 게 아닙니다.
그냥 막 공만 던지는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요.
네, 쉬운 게 아니에요.
아, 뒷다리를 고정하라.
네, 고정을 시켜주세요. 자, 들어서, 자, 리듬 똑같이 하나, 그렇죠. 오케이. 자, 지금 좋아요. 습득력이 되게 빠르셔.
아, 그죠?
네. 자, 다시 하나, 둘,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괜찮아요. 훨씬 밸런스도 있고, 예, 공이 빠르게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구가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공 던질 때도 저기를 포인트를 맞추시면서 제구를 잡으시고.
뭐, 알겠습니다.
자, 힘 빼시고, 자, 오케이. 거기서 하나, 둘, 오케이. 그렇죠. 이제 배울 게 없어요, 이제.
벌써요?
배우실 게 없어요.
벌써요?
이것만 잘하셔도 120은 그냥, 네.
진짜로요?
하체만 쓸 줄 아시면 금방 120 던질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제가 지금까지 하체를 쓴다는 개념을 잘 몰랐거든요.
네.
나름 뭐 하체 뭐 이렇게 그냥 감는 하체 쓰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확실히 레슨을 받으니까 아, 내가 지금까지 했던 건 상체 위주고 하체라는 거는 밸런스, 타이밍.
네. 그렇죠. 그렇죠. 네, 타이밍이 있어야 돼요. 네.
아, 이게 있어야 되는군요.
방망이 칠 때도 치는 타이밍이 있고 공 던질 때도 던지는 타이밍이 있어요. 그걸 잘 아십니다. 하나, 오케이. 하나, 그렇죠. 네, 그렇죠.
아, 너무 힘들어요. 이게 내가 너무
버티시면서, 그렇죠.
우습게 본 것 같아요, 이 야구를. 사실 우리가 사회인야구 하면서 그냥 약간 어떤 요령도 생기고 하다 보니까 그냥 막 하다 보니까 어느새 그냥 잘 맞추고 잘 잡고 잘 던지고 하다 보니까 진짜 잘하는 줄 알았는데 막상 레슨을 받아보니까 엉망이에요.
오케이. 아우. 아니, 어려워요. 카메라가 있으니까 제가 뭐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 지금.
레슨을 왜 받는지 이제 알겠습니다. 이게 여러분 조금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자만하지 마시고 안주하지 마시고 레슨 받으면 저 같은 느낌 지금 받으실 것 같아요. 저 지금 약간 느낌 왔거든요. 나 될 것 같아.
네, 스윙 봤는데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신감이 생겼어. 아, 이게 집에 가서 하루 종일 이걸 해봐야 돼서 한 달 안에 해야 되니까 힘차게 올리고 내리고 돌리고 여기서 반만 오면서 고맙습니다.
5개요? 5개는 기본으로 치셔야죠. 네, 기본으로 치실 것 같은데.